질문은 노래방을 사랑하시는 배우님, 음악을 사랑하시는 배우님이 오늘 여기 있는 반한 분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요즘 꽂힌 노래가 있으시다면?
내 핸드폰 줘봐. 잠깐만, 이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. 제가 우선은 여러분들, 제가 맥그리거 팬이에요. 이번에 시합하는데 응원해 주세요. 검정 치마예요. 음, 아, 계속 듣다가 아까 은영이 때문에 다른 노래 했었는데 그, 그 노래 아, 아시나요? 그, 음, 죄송합니다. 저도 떨려요. <laughs> 어, 너무 많아서 잠, 잠시만요. 어, 나랑 아니면. 아이, 뭘 불러요. 아, 나랑 자자 말고요. 나랑 살자, 그러니까 함께하자, 막 이런 이런 가사의 내용입니다. 뭐 이게 함께하자, 같이 하자. 뭐 가, 저는 같이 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뭐 예, 뭐 여러분들하고도 마찬가지고요. 누구 조시나요? <laughs> 네, 나랑 아니면 되게 아마 좋을 거예요.
네, 방금 추천해주신 곡은 오늘 집에 가는 길에
특히 지금 홍대라서 아마 감성 충만해질 거예요. 지금 목욕할 때도 이거 듣고 목욕하는데 되게 끈적거리잖아요. 근데 또 되게 슬퍼요. 막 벽 잡고 이러진 않아요. <laughs> 머리 빡 넘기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. 예. 근데 노래 좋아요, 되게.
집에 가는 길에 한 곡 반복으로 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